얄루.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밥을 먹어볼 건데 일단 어떤 거 준비했냐면 햇잎, 마지막 한입볼 고구마, 제일 처음에 먹었던 고구마랑 우리 제 마지막을 장식해줄 그래놀라, 그리고 오늘 그 정통 아메리칸 스타일 이 머스타드 사왔거든요. 머스타드랑 스리라차 소스 뿌렸어요. 그리고 이제 과일이랑 캐슈넛, 마지막 캐슈넛. 잘 먹겠습니다. 일단 한 입볼부터 먹을까요? 어. 음. 자, 오리지널부터 한 입 먹어볼게요. 사실 고구마는 제 기억으로는 좀 퍽퍽했던 걸 기억하거든요. 고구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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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처음 알바 갔을 때 먹었는데 알바 갔을 때랑 또 다르네요. 엄마랑 같이 미용실 가기로 해서 원래 이거 말고 그걸 먹으려고 했거든요. 닭가슴살 소세지에다가 소스를 뿌려 먹으려 했는데 소세지는 조금 이따가 이제 나중에 감자 피자 먹을 때 쓰려고. 그죠? 그래놀라 바삭한 거 좋아하니까. 음. 원래 마지막 시끄러지에 있는 게 제일 맛있는 거 아니죠? 음. 너무 맛있다. <gasps> 재난 문자. 오늘 재난 문자 보는데 경주니까 음, 경주 어디쯤 뒤에서 이렇게 찾는단 말이야. 이게 경상북도에서 찾는 거. 어디지? 다섯 명 정도 있겠지 했는데 오늘 삼십, 삼십칠 명 나왔더라고요. 세상마상 얼마나 놀랐는지. 우리 소스 찍어 먹고 오네. 소스. 음.
하인즈 소스인데 영 칼로리. 이거 어디서 먹었지? 서브웨이에서 이거 쓰나? 서브웨이에서 먹었다. 음. 서브웨이에서 쓰는 옐로우 머스타드가 이 소스네. 음. 맛있네요. 음. 음. 소스 진짜 맛있다. 서브웨이 소스였구나. 스리라차 소스. 음. 개인적으로 스리라차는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맛있다. 오늘은 책 읽다가 또 너무 피곤해서 학원 가기 전에 십 분만 좀 눈 붙여야겠다 했는데 세상에 제가 거의 오십 분을 잤더라고요. 왁자지껄 일어나서 학원 갔어요. 아, 복숭아 너무 맛있다. 올여름 복숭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마트를 갔는데 스스로한테 조금 많이 놀랐어요. 카트 이렇게 끄고 폰타나 파스타 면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원래 계획이 없었던 것 같긴 한데 원래 그렇게 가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하인즈 허니 머스타드랑 알룰로스랑 폰타나 파스타, 파스타가 있어가지고 폰타나 파스타 소스를 담았는데, 아, 파스타를 담았, 파스타 면을 담았는데 또 옆에 보니까 면 소스를 팔더라고요. 소스 살라고 소스도 이렇게 했는데 어, 잠깐만, 지금 내가 면이 필요한가? 그래서 면 뺐거든요. 저한테 조금 스스로한테 좀 많이 놀랐어요. 음, 되게 발전했다네요. 음, 머스타드 소스 진짜 맛있다.
마지막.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는 맛입니다. 복숭아와 그래놀라. 음. 원래 아쉬울 때가 가장 좋을 때예요. 안녕. 잘 먹었어요.